손싸움이죠, 손싸움 형님. 동일 스펙이라는 게 좀 애매해요. 그 스킬 하나 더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차이라서. 오래다. 구경 좀 할까요? 우리 뭐 1대1 하는 건가? 응? <laughs> 왜 날 치는 거야? 아, 1대1? 알았어.
오케이.
죽이진 않을게요, 형님. <laughs> 아, 형 어비를 못 쓰는 거야? 이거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왜 죽여? <laughs> 안 죽였잖아! 우리한테 1대1 하자고 할까요? 우리가 그 사람들 많이 오니까 이 비원의 황무지로 와라. 딜이 존나 아프구만. 아, 지팡이가 좋긴 해. 방검도 제발 상향 좀 해주세요. 어우, 딜 자체가 너무 세다. 야, 집행자를 못 이기겠다, 이거. 마왕보다 센데? 야, 딜이 마왕 딜의 거의 1.5배야. 방검 너무 쓰레기다. 이런 씨발. 또 만피야? 아니 계속 피가 차. 아니 지팡이 이거 너무 사기인데? 아니 나 얼리고 지는 얼어서 피 30% 채우고 극복으로 피 채우고. 야, 이거 어떻게 이기라는 거야 지팡이? 아니 이거 말이 안 되잖아. 이거 어떻게 이겨? 이게 좋은데 지팡이? 단검은 그냥 무적 4초인데 법사는 무적에다가 피가 차니까. 야 지팡이 개사기네 이거. 극복이랑 저거 빙결로 자기 피 한 60% 채우는 거 아니야? 아니 투신화가 중요한 게 아니야 누나. 저거는 <laughs> 냉정하게 지팡이가 좆사기에. 단검은 이제 다가가서 때려야 되는데 때릴 수가 없으니까. 이거 밸런스 효재 형님 이거 좀 아닌데요? 이거 너무 아닌데? 아니 뭐 다가가다가 맞아 뒤져. 처음에 내가 스킬을 다 들이부어서 피를 빼잖아. 그럼 지 자신이 얼어. 그럼 피가 다시 차, 비용 같은 게. 그 다음에 극복으로 피 또 채워. 그 다음에 구사일생으로 시식이 면역돼. 그 다음에 돌면서 스킬만 존나 난사해. <laughs> 진짜 아니 무슨 어이가 없네? 너무 사기잖아 지팡이.
씨발. 도망가면 단검들은 뭐 할 수가 없나. 이러고 이제 지 얼던가 날 얼려서 피를 채우겠죠 또? 지금 극복 썼고. 여기서부터 게임이 끝났어 이미. 이거 얼리는 게 진짜 너무 너무 좋다. 딜교환 성립이 안 된다. 딜교환이 안 돼, 딜교환이. 이거 단검 상향 필이 필요합니다 진짜. 효재 형님 이거 진짜 아니잖아요. 이거 밸런스가 잘못됐어. 너무 잘못됐어. 이거 아무리 봐도 아닌데? 아니, 너무 사기야. 지금 극복이 어빌이 좀 튀잖아. 이제 30% 피가 차잖아. 이렇게 얼려놓고 프리 딜하거나 내가 얼어서 피가 30% 차는 것 때문에 그 딜 성립이 안 돼. 이게 컨이 아니라니까 형들? <laughs> 등가교환이 되는 게 없어. 내가 피 이렇게 빼잖아? 얘는 피를 또 채워. 씨발. 아유 이 씨발. <laughs> 얘 지금 피 채워서 올리고 나는 또 올려서 또 피 달고. 이 비용신 같은 씨. 전방은 사기라고 할 게 없어요. 전방은 솔베 캐릭이 컬렉이랑 스피 그렇게 높은 거고, 물에는 성물이랑 아직 컬렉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. 야, 너 활 들어봐. 활은 그냥 이기잖아 씨발. 심지어 이거 집행자 처형식 하나 안 들어갔어. 지팡이가 씨발 사기예요 이 병신 같은 게임. 아, 지팡이 좆사기였네. 와 진짜. 아니 이거 진짜 밸런스 개네요. 효재 형님 진짜 이거 지팡이 말 안 되는 거예요 진짜 인간적으로. 지금 전투어빌 다 극복 메타로 하는데 얼려서 피 채우고 얼어서 피 차고 극복으로 피 차고 씨발 피를 어떻게 빼라는 거야. 스킬을 썼는데. 어 뭐야 얘 왜 죽어. 야 미안하다. 야 씨발 샷건 쳤는데 왜 니가 죽냐.